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대 싱글 여성입니다. 조금은 여유롭고 꽉 막힌 보수적인 집에서 태어나서 자랐어요. 그래서 남녀관이 꽉 막힌 보수적인 사십 대 싱글 여자예요. 그래서 남들이 저를 보고 남자 보는 눈이 까다롭다고 막혔다고 말하곤 했어요. 그래서 이 나이까지 연애도 몇 번 하지 못했고 기간이 길어도 연애를 안 한 날이 훨씬 더 많았죠. 제가 보수적이다 보니 몸가짐에 대해 잔소리가 많은 편이거든요. 오죽하면 제가 만나고 싶은 남자가 예의 있는 남자일까요? 제 입장에서는 만나는 사람이 안 좋은 소리 듣는 게 싫어서 하는 편인데 좋은 얘기도 한두 번이지 계속 들으면 기분 나쁜 게 당연하죠. 이해는 하지만 나쁜 행동은 고치면 좋다고 생각해서 얘기하는데 다들 못 견뎌 하시더라고요. 저도 삼십 대 중반을 지나면서 결국 결혼은 포기해버렸어요. 취미 생활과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며 보냈습니다. 코로나가 터지기 바로 전에 심심풀이로 동생과 함께 가입하였던 모임에서 코로나로 인해 정기 모임이 열리지 못하자 메신저에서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나누게 되었어요. 취미생활 모임이다 보니 이야기가 잘 통해서 다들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이야기를 나누곤 했어요. 많은 좋은 친구들이 생겼는데 유독 그분이 신경 쓰이더라고요. 말도 조곤조곤하게 하시고 제게 다정하게 대해주시는 거 있죠. 사람들을 섬세하고 세세하게 챙겨주시고 성격도 부드러우시고 외모도 서글서글하면서 붙임성도 좋으신 것 같더라고요. 모임에서 인기도 많으셔서 사람들이 그분을 많이 찾더라고요. 그런데 유독 저랑 이야기를 많이 나누게 되었어요. 저희 둘이 말이 너무 잘 통했어요. 모임 메신저에서도 둘만 이야기할 정도로 잘 맞더라고요. 관심사도 같아서 더 얘기가 잘 통한 것 같아요. 솔직한 마음으로는 연락처를 묻고 싶었지만 모임 사람들이 다 보고 있는 메신저에서 직접적으로 묻기는 부끄러워서 모임 메신저에서만 계속 대화를 나누는 날들이 계속되었어요. 괜히 계속 눈길이 가고 모임 알람이 울리면 그분일까 얼른 확인하고 그분이 채팅을 하면 유치하게도 다른 친구들보다 먼저 답장하려고 노력했죠. 그런 제 스스로가 너무 유치하고 부끄럽지만 나름 최선을 다해 표현했어요. 그런 날들이 계속되다가 코로나 거리두기가 점차 완화되기 시작했죠. 메신저에서 정기 모임 날짜가 잡혀서 저는 두근대는 마음으로 그날만을 기다리며 준비하기 시작했어요. 일주일 전부터 설레는 마음으로 단장하기 시작했어요.
미용실에 가서 지저분한 머리도 자르고 네일아트 샵에 가서 알록달록 손톱도 다듬고 옷가게에 가서 그날 제일 예쁘게 보일 옷도 샀죠. 마치 열다섯 첫사랑이 시작될 때의 기분이 들었어요. 매일을 분홍 코스모스가 피어있는 길을 걸어가는 마음이 들었고 따끈하고 폭신한 핑크색 구름을 타고 볼이 붉어져서 날아가는 기분이었죠. 그렇게 모임 날이 찾아왔어요. 심장이 터져나갈 것 같은 걸 참고 동생과 모임 장소에 도착했죠. 유명한 한우집에 한두 명씩 모임원들이 속속 도착하고 저는 빠르게 호감 가는 그분을 찾았지만 아직 도착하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최대한 티나지 않게 실망감을 감추고 한쪽 자리에 동생과 앉아서 식사를 즐기고 있는데 그분이 오셨더라고요. 하지만 저와 거리가 있는 자리였죠. 우리는 오늘 힘들겠구나 하고 포기하고 식사하며 주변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었죠. 어느 정도 다들 분위기가 무르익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서로 연락처를 나누거나 술을 기울이고 있었죠. 저는 붙임성이 없어 자리에 앉아 조용히 있는데 그분이 제게 다가와 웃으며 제 연락처를 물어보시며 오늘 예쁘시다며 보고 싶었다고 웃으시더라고요. 저는 그 웃음이 어쩜 그리 멋있어 보였을까요? 그날 분위기에 취해 술을 한 잔 마셔서 그랬을까요? 아니면 제가 그 순간부터 그분에게 사랑에 빠진 걸까요? 우린 이렇게 만나게 될 운명이었을까요? 그날부터 저에게도 핑크빛 봄이 찾아왔어요. 그분은 나이가 저보다 조금 많으셨지만 성격은 저와 다르게 부드럽고 다정하며 살가운 남자분이셨어요. 저희는 일주일에 다섯 번은 만나서 저녁을 함께하며 누구보다 더 데이트를 즐겼어요. 제가 연애 경험이 거의 없다고 말씀드렸더니 그분께서 모든 부분에서 저를 배려해 주셨어요. 식당에서는 휴지를 깔고 제 수저를 놔주시기도 하고 새벽 몇 개 갑자기 전화해서는 집 앞이라고 하시며 따뜻한 차를 사서 분위기 좋은 곳으로 드라이브를 시켜주시기도 했어요. 같이 걸을 때 제 손이 차가워 보인다고 서로 손을 잡고 재킷 주머니가 터지게 넣고 걸었답니다. 그렇게 소녀 같은 연애를 지속하던 어느 날 저희 집에서 그분과 술을 한 잔 기울였어요. 제게 말하지 못한 사실이 있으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분은 몇 년 전에 이혼을 하셨고 딸이 두 명 있는데 이혼한 아내분이 키우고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경제적인 부분도 여유롭지 못하다며 제 앞에서 멋있는 남자이고 싶지만 솔직하고 싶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이 마음이 저는 감사하고 예뻐서 눈물이 흐르더라고요.
저에게 솔직하게 말하기까지의 마음을 제가 어찌 모를까요? 이렇게 이 남자의 마음과 사랑을 확인했으니 저는 그걸로 충분하더라고요. 그분의 뜨거운 가슴에 안겨 눈물을 흘리며 괜찮다고, 나는 당신의 마음이면 충분하다고 하니 눈물을 닦아주며 그분의 듬직한 두 팔로 저를 빈틈없이 꽉 안아주셨어요. 그날 밤 저희는 뜨거운 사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비록 우리 둘의 만남의 시간은 짧지만 서로를 위하는 마음의 깊이는 가늠할 수 없고 떨어져 있으면 애틋하고 함께 있으면 설레는 사랑이라 저희 둘 서로 기대며 함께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어요. 그분의 경제적 여건이든 이혼을 하셨든 나이가 많으시든 그분의 과거는 저에게 어떤 상처도 낼 수 없어요. 사랑해주고 사랑하며 서로 안아주고 감싸줄 수 있는 사랑받는 여자라고 느끼게 해준 이 남자만 있다면 충분해요. 저는 내년 가을에 결혼식을 하고 싶다고 생각하는데 그분은 뭐라고 말씀하실지 모르겠네요. 또 빙긋 웃으며 당신이 원하면 해야지라고 말씀하시겠죠. 그분의 따뜻한 마음, 뜨거운 가슴과 설레는 사랑이 제 사십 대 평생 이토록 달콤하고 황홀한 사랑의 맛은 처음이에요. 결혼과 연애는 포기하고 살았던 저였지만 꿈처럼 찾아왔네요. 자랑 조금만 해도 될까요? 이번 크리스마스에 산타 옷 입고 꽃과 케이크 사서 이벤트도 해주셨어요. 매번 이런 모습을 볼 때마다 마음도 예쁘고 모습도 귀여우셔서 서로 한참을 웃고 울었네요. 이런 소소한 행복에 만족하며 이 사람과 남은 생을 살아가려고 해요. 이 사람이라면 어떤 삶이든 만족하며 알콩달콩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처럼 행복할 수가 없어요. 서로 얼굴만 보고 있어도 피로가 풀리고 밤새 이야기만 나눠도 쌩쌩할 정도로 좋다고 얘기하면 거짓말 같으실까요? 여러분도 포기하지 마시고 다들 꿈 같은 사랑을 찾으시길 바래요. 결국 사랑은 욕심이 아닐까 하는 생각은 버리세요. 여러분에게도 사랑은 찾아올 거예요. 남은 연말 마무리 잘하시고 모두 사랑하세요.